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닉네임 주시겠어요?
네.
호님 혹시 그 모니터 뭐 쓰세요?
모니터 저 PC방인데?
아, PC방에서 혹시 뭐 집에서 쓰시는 모니터 어떤 거 쓰세요?
집에 <laughs> 아직 안 사가지고 없어요.
아, 아직 없구나.
네네네.
다름이 아니고, 예, 저희 LG전자에서 2023년 신제품이 나와가지고 뭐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름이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R75Q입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이거 게임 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맞아요?
네, 기다리세요.
네. 네. 아니, 근데,
네,
실제로 영업사원분이세요?
제가 또 영업 비밀이라 말씀 못 드리고. 꼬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닉네임 주시고 쓰시는 모니터 말씀해 주세요. 바로 나갔네요.
예.
호님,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액션 모드, 다크맨 모드, 조준점 모드가 있거든요.
네네네네.
조준점 모드를 하시게 되면은 그냥 화면 정 가운데 점을 찍은 것처럼 표시 과녁이 생겨요. 그 정도로 좋은 모니터.
아,
구름님,
예.
네.
모니터 뭐 쓰세요?
저 여기 LG 거요.
LG 거요. 그렇죠, 구름님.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어떻게 되냐면, 호님 알고 계시죠? 이름 어떤 건지.
울트라 기어요.
그렇죠. 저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자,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R75Q 27형 화면 QHD 고해상도 모니터로 생생한 게이밍 환경 제공.
진짜.
아, 근데 진짜 파시는 거예요?
깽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깽님 혹시 마이크를 조금 올려주실 수 있나요?
아, 잠시만요.
마이크가 좀 작으시잖아요, 깽님. 모든 원인의 70%가 뭐다? 모니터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아, 그게 상관이 있나요?
음.
모니터를 이왕 바꿀 거면 어떤 모니터로 바꿔야 된다?
울트라기예요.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울트라 기어 게이밍 모니터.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R75Q. 저희 모니터 그 유명한 광고 있잖아요. 그거 아세요? 양혜은 씨가 하는 광고인데 이거 들어보셨나요? 너 이름이 모니터.
<laughs> 그게 그거.
이 모니터가 어느 정도냐? 정말 저희는 너무 생생한 화질 덕분에 제가 전판에 하다가 연막탄을 맞았거든요.
예. 네.
네.
실제로 기침을 했습니다.
저 들어왔어요.
그리고 전판에 제가 조금 똥을 쌌어요. 그러니까 그 우리 팀원이 아 진짜 뭐 똥 밟았다, 똥 싸네, 똥 싸네 이러는 거예요.
음.
실제로 모니터에서 똥 냄새가 났습니다. 그 정도의 생생한 몰입감을 자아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벌써지.
그래서 우리 깽님은 저거 어떻게 모니터 어떤 거 쓰시고 계십니까?
모르겠어요.
모르 계십니까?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모니터는 뭐다?
아, 아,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R75Q. 이거 이정재 씨도 광고한 거 아세요, 여러분들?
아, 그래요?
제 몸속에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R75Q 6발이 박혀져 있습니다.
오,
여긴 고해상의 한 발, 또 여기는 응답 속도의 한 발.
아, 나 크게 웃고 싶은데.
야, 애기 작아지고.
애기가 있으시구나.
이거.
저도 오, 구름 몇 살이죠? 제 애기가 지금 2살이거든요.
저 애기 지금 22개월이요.
아, 22개월이시구나. 저희 애기가 옹알이를 하고 있거든요. 내가 아빠 해봐 아빠 하니까
네. 네.
아니 아빠 해봐 아빠 하니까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R75Q.
분명 일단 저거 죽이고,
사업이 내렸어요.
잠깐 뭐 하고 하자고요?
저거 죽이고.
죽여주는 모니터는 바로 LG LG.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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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그래서
아, 나눠 먹어요.
M4 제가 먹어도 되나요?
아, 드세요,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엄청 빨리 없어지네. 제가 이게 모니터 화질이 너무 좋다 보니까 자기장 맞으면 진짜 따끔따끔 거려요.
음,
다들 뭐 식사는 하셨습니까?
네, 퇴근을 방금 해서.
네.
뭐 어떤 거 드셨어요?
못 올빼요.
아, 저는 오돌뼈랑 그 우동이랑 같이 먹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우동이 그 편의점에서 파는 그 우동 그 이름 뭐더라?
튀김우동.
아니요, 그거 아니고 그냥 봉지로 파는 건데 여러분 아시는 분들 있나요?
생생우동.
생생한 환경을 조성해주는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R75Q.
빌드업 쩐다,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예.
카지노는 보셨어요?
카드도 봤어요.
거기서 이제 차무식 씨가 필리핀 가기 전에 모니터 팔고 가거든요.
네. 아, 그래, 모니터 판 적이 없는데?
벌써 웃긴데.
형님, 그 모니터는 LG 게이밍 모니터만 쓰세요 좀. 예? 내가 형님 이자를 받으니까 돈을 받습니까? 아니죠. 그냥 모니터만 그걸 바꾸라 이 말입니다. 예? 와, 근데 오돌뼈 드시면서 술을 안 드셨더니 잘 참으셨네.
술 먹으면은 게임할 때 어지러워가지고.
아,
난 아예 술을 못 하는데.
그러면 그런 거 없나요? 그 뭐지? 그 술 먹고 하는 그 행동 뭐라 하더라?
주사?
165Hz 주사율을 호환, 엔비디아 G-Sync 등으로 호환도로 빠른 게임 퍼포먼스 구현가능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R 표.
그 지리시는 것 같아요, 살짝.
저희 모니터 홍보 모델로 또 이경영 씨도 한번 하기로 했거든요.
진행시켜야 할 것 같은데.
들켰다.
반갑습니다. 이경영입니다. IPS 디스플레이 생생한 화질 진행시켜. 액션 모드 진행시켜. 다크 모드 진행시켜. 조준점 모드 진행시켜. 맥개고 주사율 말이다. 뭐 보통 주사율은 60Hz가 적당하다 해도 오늘같이 우리 LG 모니터랑 같이 할 때는 165Hz로 적당하게 넉넉하게 해라. 알았나?
와.
근데 진짜 저희 모니터가 좋은 게 조준점 모드라고 조준점이 없이도 이렇게 조준점이 켜져요.
그래요?
음,
예, 그러니까 화면 안에 자기가 맞는 과녁을 알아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 헬멧은 어디다 팔아 드셨어요?
헬멧이 원래 없더라고요.
아, 모니터 사다가 다 쓰셨나?
아, 근데 이게 모니터가 너무 생생하다 보니까 헬멧 쓰면 제가 되게 더워요.
네. 아, 뭘 제일,
또 뭐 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뭐
네, 뭘 제일 잘해요?
뭐, 자신,
좋아하시는 배우들 거의 다 되거든요.
유해진이요, 유해진.
아이고, 모니터를 제가 아, 모니터 이걸 팔아야 되나 아니면 사야 되나 모르겠네. 코니가 아유 코니가.
오, 이거
아, 저희가 HDR 그 12제공은 그 다채로운 컬러 있잖아요. 그 높은 밝기를 바탕으로 만든 세면 도와줄 거.
아니 여기 나 감금하고 <laughs> 성대모사 하시는.
죄송한데 그 못 사면 못 나가시거든요.
아,
황정민이에요.
형제님, 형제님 오래간만입니다.
와, 헐.
아, 진짜 대박. 와, 대박이다, 이거.
잘 지내셨나요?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모니터 왜 LG로 안 바꾸셨습니까? 이야, 오늘 이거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R75Q 이거 좋구만 이거.
우와, 이거 진짜 똑같다.
와.
우와, 대박. 제가 1번님 태울게요.
자동차 하니까 또 저 한문철 TV에서도 우리 모니터 말하시더라고. 앞으로 가다가 꽉 어떻게 될까요?
아니, 나 PC.
다시 한번 볼까요? 블랙박스 보니까 모니터가 블랙박스에 꽉 이게 나야.
연막 깔고 해야 될 듯 하려면? 어, 위에도 있다.
시원하다.
죽으셨다.
뭐 먹어요?
이거 숏다리.
아, 쇼다리.
응.
하지만 저희 모니터는 이렇게 길이 조절 가능한 롱다리입니다. 롱다리.
어, 어,
앞에 가, 그냥 가. 가자. RG 갑니다, 가자. LG 게이밍 모니터 게이밍 LG 게이밍 모니터 모니터 LG 게이밍 모니터.
나이스.
손 손,
나이스.
<laughs> 아니, LG 게이밍 모니터 GRT가 여기고
손, 손, 손. <laughs> 진짜 개시끄러.
앞에 뜨거. 최대 165Hz 주사율과 1ms 대 GTG의 빠른 응답 속도를 자랑. 게이밍 감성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LG 울트라 기어만의 슬림한 후면의 hexagon 디자인으로 게이밍 감성 업그레이드. 자유로운 스탠드 조절로 자세와 환경에 따라 조절해서 편하게 게임 감성. 사용자 중심의 게임 UI는 IF 디자인 사용자 중심의 게임 UI는 IF 디자인 어워드 2021 수상 on-screen display on-screen 컨트롤 이용해 사용자 편하게 조정 가능.